오늘은 알아가시면 절대 손해보지 않을 좋은 이벤트를 가져왔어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크리스탈이에요. 저희 구독자님들이 사용하시는 거래소 대표님과 미팅을 가졌는데 저번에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에게 최대 700만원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이번에는 거래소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혜택이에요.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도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잠시만 집중해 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혜택을 줄 수 있을까 고민을 했었는데 거래소 대표님이 좋은 제안을 해주셨어요. 그건 바로 무려 1000불, 한화로 150만원 정도의 USDT를 무료로 지급해주는 이벤트예요. 기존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600만원으로 시작해서 3년 만에 10억이라는 금액을 달성했잖아요. 어떻게 매매하는지, 어떻게 수익을 이렇게 잘 내는지 구독자님들이 항상 궁금해하셔서 정말 진심으로 제 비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사실 저도 많이 잃어보기도 하고 수익 내보기도 하면서 얻은 노하우들이기 때문에 이걸 말로써 풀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님들에게 예전에 제가 약속을 하나 했었죠. 제가 매매하는 방식을 차용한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꼭 무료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나눠드리겠다고. 그래서 지금 저희 채널의 구독자님들은 다 무료로 받아서 쓰고 계시는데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방식 자체가 우선은 저희 매매법을 학습시켰고 시장의 움직임을 분석하고 거래량을 캐치해서 가장 수익이 잘 날 수 있는 코인을 자동으로 선택해서 매매하고 있죠. 이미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무료로 받아서 쓰고 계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수익이 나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있으실 거예요. 제가 자동매매 프로그램으로 100불로 시작해서 3일 만에 24% 넘게 만들어드리는 거 보여드리고 또한 지금도 실시간 방송으로 3만불 챌린지 하고 있죠. 지금 딱 일주일 만에 거의 28,000불 정도 수익을 얻었는데 방송 한번 볼까요? 유튜브에 크리스탈의 경제방송을 치시면 이렇게 제가 24시간 동안 켜놓은 실시간 방송이 보이실 거예요. 영상 보이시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지금 7월 24일 날 3만불로 시작했는데 현재 평가 금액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오늘 6만불을 달성할 것 같긴 한데 FOMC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 따라 달라질 것 같긴 해요. 보시면 오른편에 저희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있는 게 보이실 거고 현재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스트리밍 시작일 7월 24일 보이시죠? 3만불로 시작해서 지금 일주일 넘게 계속해서 방송을 켜놓고 있었어요. 여기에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들이 있으니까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받으시고요. 구독자분들만 쓰실 수 있는 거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의 댓글들도 하나씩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말씀드릴 1000불 이벤트를 설명해드릴게요. 우선은 제 링크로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100% 적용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가입을 아직 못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QR코드를 찍어서 가입을 하시고요. 가입하는 방법들은 영상들로 자세히 설명해드렸으니까 혼자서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1000불 이벤트는 타거래소와는 차별성이 있어요.
제가 대표님과 단독으로 미팅해서 받은 이벤트이기 때문에 다른 거래소처럼 이상한 짓 하지 않아요. 보통 증정금이 제공이 되면 받은 증거금을 거래할 때 쓸 수 있게 해주는 게 아니라 본인 자금으로 거래를 했을 때 발생하는 수수료에서 차감을 시키거나 해요. 아니면 증정을 하더라도 출금을 못하게 막아버리거든요. 증정금만 받고 거래소를 이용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그런 쿠폰식으로 제공을 하더라고요. 왜냐면 거래소도 수수료 장사를 해야 하니까요. 그치만 이번에 제가 단독으로 진행하는 이벤트는 그렇지 않습니다. 출금도 가능하고 실제로도 거래할 수 있게 USDT로 증정이 되고 거래하면서 생기는 수수료에서 차감하는 방식이 아니라 직접 쓸 수 있는 실제 돈인 거예요. 다만 하나의 조건이 있어요. 우선은 제가 드린 링크로 가입을 하셔야 하는 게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 조건은 1000불 이상 입금하셨던 내역이 있어야 해요. 그리고 마지막 조건은 거래량이 일정 수준이 도달이 되어야 하는데 제가 대표님에게 우리 구독자님들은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니까 소액을 하시는 분들도 증정금을 받아가실 수 있게 조절을 해주셨어요. 거래량 조건은 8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 한 달 기준 100밀리언 정도의 거래량이 나오시는 분들은 1000불이 지급되고 10밀리언 정도 거래량이 나오시는 분은 100불을 지급해드리기로 했어요. 100밀리언의 거래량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보여드리자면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쓰시는 분들 중에서 500불 정도 이용하시는 분들이 하루에 보통 7밀리언 정도 나오시는 것 같아요. 대충 평균적으로 하루에 5밀리언 정도 거래량이 나온다 가정하면 한 달이면 30일이니까 100밀리언은 충분히 넘으실 거예요. 저처럼 매매하시는 분들은 충분한 조건인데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 제 계좌를 잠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실시간 방송을 24일부터 시작했었고 시작 금액은 3만 불로 시작해서 보여드리고 있었죠. 보시면 7월 24일 10시에 시작해서 현재까지 단 한 번의 손실도 없이 약 28,000불 정도 수익을 얻었었네요. 어차피 실시간 방송으로 다들 보고 계셨을 테니까 뭐 따로 말씀은 안 드릴게요. 여기 예를 들어 보여드리자면 7월 25일 날 두 번의 거래를 했죠. 비트코인으로는 10,000불 정도 수익을 얻었고 이더리움으로는 2,200불 정도 수익을 얻었는데 비트코인은 보시면 13만 불 거래량이 나왔고 이더는 4만 불 정도 거래량이 나왔네요. 뭐 여기도 보시면 리플 5만 불, 비트코인 10만 불, 월드코인 7만 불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을 채우는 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제 프로그램 쓰시거나 거래소 가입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1000불씩 받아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드린 링크로 가입하셨으면 모두 다 자동으로 참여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리고 입금액 1000불이 넘으셨고 8월 한 달 동안 거래량 조건을 충족시킨 분들은 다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 거래하고 계시는 분들은 꼭 1000불씩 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영상의 더보기란에 가입하는 링크와 사용 방법, 자동매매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는 방법 등을 기재해 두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하시는데 맨날 손실만 보고 답답하시죠? 정말 기본적인 이야기이지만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얻으시려면 딱 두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바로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인데요.
뭐 당연한 소리를 하냐고 하실 겁니다. 얼마 전에 소통방에서 솔라나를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10월경에 솔라나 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통방에 있는 다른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으면 수익이 엄청날 것이라면서 아직까지 팔지 않았을 리가 없다고 믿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캡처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626% 수익률에 평가손익만 1억 가까이가 되네요. 1,500만원 정도 매수하셨는데 진짜로 10월에 추천해드렸던 평단가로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때 10월에 솔라나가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해드린 이유가 이때 솔라나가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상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당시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솔라나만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죠. 그래서 그때 당시 솔라나가 상승하는 이유를 분석하면서 자료를 모아보았는데 솔라나가 이렇게 상승하는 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모체인 솔라나의 transaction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큰 상승을 만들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솔라나 매수하고 장기적으로 보시면 과거 20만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저도 한 240% 정도 수익 얻고 도저히 못 참고 팔고 나왔는데 이분은 인고의 끝에 달콤한 열매를 수확하실 수 있으셨겠네요. 추천해준 사람보다 더 드셨다니 반성해야겠습니다. 닉네임을 보아하니 사과농장 하시는 분 같은데 앞으로도 코인도 사과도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투자회사 블랙록에서 이더리움 기반인 비들 펀드를 출시하면서 RWA 관련 코인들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 판단되어 폴리메쉬를 추천을 드렸었죠. 120% 가까이 상승을 해서 이분도 2천만원 투자해서 2,600만원이라는 거금을 얻으셨고 이분은 운영자산이 좀 작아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세이코인 추천드렸을 때 200만원 정도 투자하셔서 135만원이라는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네요. 지금은 시드가 작아 수익금이 작은 건데 꾸준히 따라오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시면 수익금은 더 커질 테니 조급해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먼저 알거나 내부 정보를 받는 그런 루트들은 없습니다. 그러나 투자라는 것은 어차피 시장의 심리이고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뉴스들이 나오면 빠르게 분석해서 뉴스를 통해 상승할 좋은 코인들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제가 많은 돈을 잃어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선험적인 경험으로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잘 아는 것뿐입니다. 제가 코인 투자를 성공하시려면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코인들은 빠르게 손절해야 합니다. 그냥 빠지는 거겠지 하고 지켜만 보고 대응을 안 한다면 위믹스와 루나코인처럼 큰 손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손실 본 금액은 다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손실을 원복시키면 됩니다. 그 대응만 잘한다면 계좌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것이니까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우리 하루 이틀 투자하실 거 아니잖아요?
일확천금을 노릴 거면 로또나 경마장, 카지노에 가는 게 코인 투자하는 것보다 100배는 나을 겁니다. 투자는 요령이 아닌 대응입니다. 손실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하는 그 금액도 커집니다. 적게 잃고 많이 따는 투자 습관을 만드셔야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쪽 세계에 머무르면서 항상 느끼는 게 소통방에서 구독자님들이 해주시는 말씀들이 저는 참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보람도 느끼고요. 제가 딸 같아서 잘 챙겨주시는 것 같은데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이분은 제가 추천해드린 것으로 600만원 정도 수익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따님분께서 결혼 준비해서 돈이 부족하셨는데 조금 편해지셨다고 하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주셨죠. 저도 결혼 준비해야 하는데 열심히 더 모아보겠습니다. 또 이분은 맨날 수익은 작게 먹고 손실을 크게 봤는데 제가 드리는 브리핑 보면서 흔들리지 않고 매매하시면서 이번에는 크게 드셨다고 이렇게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셨었네요. 그리고 이분은 정말 방에서 항상 활동도 잘하시고 인사도 꼬박꼬박 해주시던 분이라 기억이 남는데 얼마 전에 1,000만 원으로 시작한 투자금이 7개월 만에 4,080만 원이 되었다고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셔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저희 방에 투자를 기존에 했다가 실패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항상 잘못된 투자 습관과 욕심 때문에 돈을 잃으셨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분도 해외 선물로 크게 잃으셨던 분인데 이날 대출금 하나 정리했다고 감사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저한테 보답할 건 구독과 좋아요 뿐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되니까 너무 미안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 데모도가 뭐죠? 뭔지 모르겠는데 여튼 현장 일을 하시는 분인가 봅니다. 일하시다 다치신 건지 그냥 마음 편하게 하루 일당만 벌자라는 마음으로 시작하셨는데 다행히도 잘 따라오시면서 일당은 벌고 계셔서 마음이 조금 놓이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소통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공부하시면서 성공적인 투자 습관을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보고 있는 좋은 관점 그리고 쏟아지는 뉴스 속에서 상승의 가능성이 큰 코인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코인 중에서 옥석만 잘 가려낼 수 있다면 아무런 정보 없이 불나방처럼 매수하시는 것보다 더 높은 확률로 성공적인 투자 결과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소통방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 입장하고 있습니다. 외부 광고쟁이들 때문에 선별해서 입장시키고 있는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세요. 소통방 들어오는 게 부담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좋은 종목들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완료했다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구독하셨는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메시지 주셔서 제가 간혹 빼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연락 못 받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람이 뜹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신 분이 맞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영상 댓글로 메시지 보내주신 번호 뒷자리 4자리와 응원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